나를 찾은 그 사랑, 내가 찾던 그 사랑, 내 모든 걸 드려도 갚을 수 없는 사랑.
괜찮아요?
아, 괜찮아요.
네. 노래해도 찬양해도 되는 거예요?
네, 그럼요. 노래하다가 애기 나오면 그 감사한 거죠.
잠깐만, 잠깐만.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. 지금 잠깐만요.
준비하셨어야죠.
<laughs> 잠깐, 지금 간사님들 중에 같이 스트레칭 하고 있어. 스트레칭.
<laughs> 자, 춤도 God is Savior, God is Savior,
춤추고 막 뭐 이런 거 아니에요? 이런 거? God is Savior, God is Savior.
God is Savior, God is Savior, you. 이렇게.
네.
너는 나의 것이란다. 영원한 기쁨이란다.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라. 크라이 보면서 막 이랬던 그
다니엘, 다니엘, 다니엘. 김브라이언 저리가 너무 하얘. 다니엘, 다니엘.
아니요, 막
김브라이언 저리가 너무 하얘. Even if I 내 건데 왜 기억 안 나? <laughs> 머리 안 좋아. 나 여기 마지막. Rises up to the sky, song eternally. 곡을 거의 뭐 100개 냈으니까.
그러니까요.
다 외우긴 쉽지 않아요.
나이가 또 있으시니까.
잠깐만, 잠깐만. 마무리 이렇게 하면 안 돼. 마무리 이렇게 하면 안 돼. 되게 아름답게 했는데 1시간 반 동안 이게 뭐예요, 예, 도대체. 지금
교회 가기 싫어, 이렇게 만든 내가 싫어. 한없이 울 때 들린 주 음성 널 사랑해 울지마 제발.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된 너. 내 생명 다 걸어 살린 거룩한 유일한 존재야.
라라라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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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라.
Hey. Hey.
오, 지금 끝나면 너무 아쉬워서 한 번 더 부탁하고 싶어요. 오, 정말 2주 뒤에 아기가 정말 태어나는지 나도 궁금해요. 오, 류기림 지금 일어섰는데, 오, 지금 임산부 확실한데, 지금 임산부가 랩을 하고 있네. 오, 지금 김브라이언 뭐 하는지 모른대. 근데 괜찮아, 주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주를 기뻐해.
해가 빛을 잃어도 널 부르는 내 목소리 다시 들을 수 있게 너와 함께 할 거야.